먼저 이 역대상 3장은 이 다윗의 자녀들에 대한 이 목록이에요. 다윗은 이제 구약에서 어떻게 보면은 이 메시아를 예표하는 그런 인물 중에서도 위대한 이 인물이었죠. 정말 하나님의 이 마음에 합한 자라 그렇게 별명으로 불릴 만큼 이 좋은 믿음 그리고 또 위대한 이 왕이었습니다. 하지만 그의 자녀들을 저희가 그 역사를 좀 알고 있죠. 그 자녀들의 역사를 보면 그와 다른 모습이었던 것을 저희가 알 수가 있습니다. 그들의 이 신앙과 이 삶이 정말 뭐 솔로몬 외에는 전혀 이 다윗과 닮지 않았던 것을 저희가 보게 되죠. 모두 하나같이 자신들의 권력을 이렇게 남용하여서 이 스스로의 야망을 채우려는 그런 죄악된 삶에 머물러 있었어요. 이러한 이 다윗의 이 자녀들을 정말 볼 때 뭐 이것이 뭐 진부한 그런 질문이기도 하지만 그런 질문을 가질 수밖에 없죠. 이 다윗처럼 정말 마음과 뜻을 다해서 하나님을 사모한 자, 그것도 언약의 백성으로서 이 왕으로 세워졌던 그 인물의 자녀들이 도대체 왜 제대로 된 이 믿음을 이렇게 가지지 못하고 또 유지하지 못했는가, 그런 질문을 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들이 하나님을 알아가는 기회가 없었던 것도 아니고 바로 이 다윗성 바로 옆에 뭐가 있었어요? 예루살렘 성전이 있었죠. 언제든지 하나님 앞에 나아가고 또 이 어떻게 보면 예배의 기회가 정말 수도 없이 많았을 텐데 그렇게 부족함이 없는 뭐 물리적으로나 육체적으로도 뭐 신앙으로부터 멀어져야 하는 그런 조건에 있었던 것도 아니었는데 도대체 뭐가 모자라서 이들이 하나님을 잘 섬기지 못했는지, 그 점이 참 아이러니하다라는 것이죠. 이 오늘날 저와 성도님들이 정말 각 개인의 그 가정에서뿐 아니라 이 교회로서도 정말 함께 깊이 고민해야 하는 그런 숙제이기도 이제 하다라는 것이에요. 물론 저희가 그들의 이제 역사나 뭐 성향에 대해서 성경이 이렇게 하나하나 이렇게 세밀하게 다루고 있지 않기 때문에 그들이 딱 무엇 때문에 이제 믿음을 지키지 못했다, 뭐 저희가 이렇게 명확하게 지적할 수는 없지만 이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이 신앙의 전수라는 것, 이 믿음의 계승이라는 것이 절대로 이 혈연이나 이 권력의 계승을 통해서 이루어지지 않는다는 거예요. 이 신앙의 전달은 우선적으로 하나님의 은혜가 먼저 있어야 하는 것이고요. 또 그 은혜 안에서도 저희의 책임이 있다는 것이에요. 이 어제도 나누었지만 반드시 이 신앙의 선배들로서 이 본으로서 이 보여주어야 하는, 삶으로 보여주어야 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어야 하는 것이고요. 또한 그 안에서도 이 철저하게 이 말씀으로 교육하는 그 교육이 반드시 이루어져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 저희 교회가 정말 다음 세대를 세우는 일에 이 열심인 교회, 이 교육하는 교회로 교회들 가운데서도 정말 칭송받고 소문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소망합니다. 저희가 다시 이 부분을 좀 더 깊이 알기 위해서 다시 말씀으로 이렇게 돌아가 보면 이 8절 후반부와 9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이 아홉 사람은 다 다윗의 아들이요, 그들의 누이는 다말이며 이외에 또 소실의 아들이 있었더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다윗은 이제 왕위에 오르기도 전에 사울 왕으로부터 이렇게 피신 다니던 그 시절서부터 여러 여인들을 아내로 이렇게 맞이했어요. 그리고 이제 왕에 오르면서 또 여러 여인들을 이렇게 또 아내로 맞이하면서 그들과 혼인하면서 또 자녀를 이렇게 갖게 되었죠. 자, 그러니까 그러다 보니까 어때요? 이 아내들 사이에서 이 태어난 자녀들이 어떤 이런 서로 간에 이 끈끈한 뭐 가족애라던가 뭐 의리나 뭐 우애 같은 게 전혀 없었던 겁니다. 이 아무리 사이가 안 좋아도 왜 같은 환경에서 어릴 적부터 이렇게 함께 자라면 이 정이라는 것이 이렇게 생겨나잖아요. 다윗의 자녀들 사이에는 그런 게 전혀 없었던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 다윗이 예루살렘에서 이제 왕이 된 후에는 이 자녀들 간에 이런 power struggle, 그렇죠? 미래 권세를 두고 서로 경쟁하기 시작하는 그런 정말 야심만 가득한 그런 경쟁 구도가 생겨나게 되었다는 것이죠. 저희가 앞에 정말 윗 아들 그 세 명만 봐도 그런 것을 볼 수가 있죠. 이 맏아들 암논은 이 자신이 맏아들이기 때문에 당연히 왕위가 이 자신에게 오게 될 거라는 그런 오만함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런 그의 오만함이 나중에는 정말 이복누이, 이 다말의 몸을 탐하는 그런 성범죄로 이렇게 확장되는 것을 저희가 보게 되죠. 그로 인해 그의 결말이 어떻게 되었습니까? 이 다말의 오빠였던 이 압살롬의 손에 이 살해당하게 되는 그런 비참한 결말을 맞이하게 되었죠. 또 압살롬 같은 경우는 정말 말 그대로 형을 이렇게 죽인 그런 살인자였습니다. 그 자체로도 정말 이 극악하고 큰 죄인이었는데 거기에 더해서 그는 아버지 다윗을 반역하고 정말 왕위를 탈취하는 그런 더욱 악랄한 이 악인이 되었죠. 그러다가 그도 결국 이 다윗과의 이 전쟁 중에서 정말 요압의 창에 찔려 죽는 그런 참혹한 이 죽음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그 아랫동생이었던 아도니야도 마찬가지로 이 아버지가 나이 들어서 죽어가는 그 틈을 타서 이 왕권과 또 왕의 여인을 이렇게 탐하다가 이 솔로몬의 손에 의해서 제거당하게 되었죠.
뭐 이게 당행인지는 모르겠지만 솔로몬 하나는 정말 다윗의 그 신앙과 이 지혜를 잘 물려받아서 이 이스라엘을 신앙 중심의 이 나라로서 이 강건히 세우는 그런 정치력을 보여주었어요. 하지만 이 다윗이 정말 하나님을 사모하고 또 따르는 그런 가장으로서 저희가 좀 따져볼 때 그의 자녀 교육은 이 많은 부분 정말 안타깝고 또 부족한 이 케이스가 된다는 것이에요. 특히 이 자녀들이 훈계가 필요할 때 이 명확하게 훈계를 하고 또 신앙적으로 방황할 때 이 바른 길로 인도해주는 그 신앙의 본과 이 선배의 이 역할을 이렇게 해주는 데 있어서는 저희가 그가 좀 무관심했던 것을 좀 말씀을 통해서 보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 오늘날도 이 자녀들에게 이 세상의 지식과 이 성공을 이렇게 전수하는 데는 아주 뭐 신경을 곤두세우고 이 열성을 보이지만 이 하나님을 경외하는 법을 가르치지 않는 그런 부모들의 이 모습들을 저희가 보게 된다는 거예요. 또 말씀의 교육에 있어서도 뭐 예수 믿으면 천국 간다, 뭐 이것이 복음의 본질이다, 뭐 이런 얘기는 이렇게 자녀들에게 하지만 정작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정말 힘을 다하여서 여호와를 사랑하고 또 이것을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는 그 신명기의 말씀, 이 명령의 말씀은 절대로 뭐 전혀 이렇게 순종하지 않는 그런 모순된 신앙을 살아가는 그런 부모들과 또 교회 안에 이 어른들이 많다는 거예요. 그런 환경 가운데서 자라는 자녀들에게 이 올바른 이 신앙을 기대한다는 것, 그 또한 이 모순된 모습이 된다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의 뜻과 그 이치에서 멀리 벗어난 그런 가르침이라는 거예요. 이 신앙인이 된다는 것, 이 단지 뭐 사회적으로 선한 일들을 뭐 이루고 또 복음의 전도자가 되는 것, 그게 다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물론 그게 중요한 이 사역이긴 하지만 저희가 항상 생각해야 되는 거는 신앙의 근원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바로 근간이 되고 거기에서부터 정말 이 신앙 생활과 이 모든 사역들이 이렇게 정말 열매로 이렇게 나타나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 예수님께서 하나님 아버지를 생명을 다해 사랑하고 정말 경외하고 존중하고 순종한 것처럼 그 동일한 마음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가 되는 것, 그것이 참된 신앙인이 되는 것이고 또 하나님의 뜻에 합당한 그 믿음의 열매가 된다는 것이에요. 교회는 그런 자들을 양성해야 할 이 의무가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때문에 저희가 부모로서 또 교회 안에 신앙의 선배들로서 이 세대를 정말 양육하고 세워가는 데 있어서 늘 생각하고 이 중심에 두어야 하는 것이 이 아이, 이 자녀, 이 청년이 과연 이 하나님과의 관계 안에서 지금 자라고 있는가, 양육되어 가고 있는가, 이 질문을 늘 던져야 하는 것이고요. 이 또 하나는 그만큼 정말 이 자녀, 이 사람이 이 한 성도가 신앙인으로서 바르게 자라기를 바라는 만큼 우리가 정말 시간과 이 정성을 드리고 있는가, 이 질문 또한 저희가 늘 저희 자신에게 이렇게 던져보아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 교회에서 받은 교훈, 교회에 그냥 자녀들을 맡겨두는 것이 아니라 이 교회에서 교훈을 받은 것을 정말 말씀을 중심에 두고 소통하고 또 함께 교제하는 그런 시간을 저희가 보내야 하는 것이고요. 또 함께 기도하면서 이 회개하고 이 품어주는 그런 은혜의 시간이 또한 필요하다는 것이에요. 이 성도님들, 신앙은요 절대로 자동으로 전수되지 않습니다. 이것을 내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라라고 하나님께서 일부러 말씀해 주셨어요. 그 뜻은 거룩하신 하나님 말씀을 가르치는데 부지런함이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부모나 자녀나 이 교회의 교사들이나 이 성도들이나 절대로 이 말씀 교육에 게을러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정말 저희 교회의 자녀들 모두가 이 거룩한 모임 가운데에 말씀으로 깊이 신앙의 뿌리를 내리고 견고한 믿음의 세대가 되는 그런 축복을 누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자, 4장으로 넘어가서 오늘 저희가 읽은 본문 중에 이렇게 한 가지 눈에 띄는 이제 구절이 있죠. 바로 이 야베스라는 인물에 대한 이 말씀입니다. 단 두 구절밖에 안 되지만 그가 하나님께 입은 은혜가 얼마나 컸는지, 또 그로 인해 그가 이 하나님 앞에 또 사람들 앞에 얼마나 이 귀한 존재로 여김을 받는 그 은혜를 누렸는지를 저희가 보게 돼요. 이 9절 10절 말씀이죠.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유명한 말씀이죠. 근데 이제 고대 사회에서 이 이름은 단지 호칭이 아니었습니다. 그 사람의 성품, 미래, 이 운명을 암시하는 것으로 여겨졌어요. 예로 이 야곱이라는 이름이 그다지 그렇게 좋은 이름이 아니죠. 야곱이 어떤 뜻을 가지고 있는 말이에요? 이 사기치는 자, 그렇죠? 속이는 자라는 그 의미를 가진 그 이름이 바로 야곱이었어요. 근데 정말 야곱이 그의 어떻게 보면은 전반, 이 상반기 그 인생을 보면은 정말 속이는 자의 그런 인생을 살았죠. 이 야베스라는 이름, 이 이름도 그다지 좋은 뜻을 가진 이름은 아니라는 거예요. 저희가 읽었듯이 수고와 이 고통, 또 슬픔이라는 그 뜻을 가진 그런 이름이 바로 이 야베스입니다.
즉 그의 인생이 처음부터 그의 형제보다 귀하게 여겨진 그런 인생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의 이름이 의미하듯이 그의 인생의 시작점은 고난과 어려움의 연속이었습니다. 이 야베스 주위의 사람들도 아마 그 사실을 알고 또 그를 그렇게 아마 또 여겼을 거예요. 그의 이름을 부를 때마다 아, 쟤 야베스, 쟤는 고난의 상징이야. 아, 쟤랑 같이 있으면 왠지 뭐 재수가 없어. 뭐 이런 식으로 그의 정체성을 이 사회적 낙인으로 이렇게 규정했을 거예요. 자, 그런데 중요한 사실은 이 야베스가 그러한 어떻게 보면은 사람들에게 정죄를 당하고 이렇게 비난을 당하는 그런 어려운 환경에서도 원망 불평 없이 이 세상에 한눈 팔지 않고 온전히 하나님께로 나와서 이 간절히 구했다는 것이에요. 그의 그런 이 간절함이 또한 하나님께 전달이 되었고 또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충만한 복으로 그의 간구에 정말 응답해 주시는 그 은혜로 함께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즉 야베스가 자신의 인생의 모양이 어떻던지 하나님께로 가져왔을 때 그에게 임했던 그 환경과 조건이 더 이상 그의 인생을 규정하지 못하게 되었다는 것이에요. 그의 이름도 더 이상 그의 운명을 결정하는 그 기준이 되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름은 비록 야베스로 계속 죽을 때까지 그 이름을 가지고 살아야 했지만 그의 인생은 하나님 안에서 정말 존귀하게 여김을 받고 정말 축복을 누리는 그런 좋은 인생으로 변화가 되었다는 것이에요. 저희도 세상의 관점에서 볼 때 저희에게 여러 가지 부정적인 이름표가 달려 있습니다. 때론 약자가 될 때가 있고요, 부족한 자가 될 때가 있죠. 또 병든 자, 가난한 자로 불릴 때가 있습니다. 또 문제 있는 가정, 문제 있는 자녀로 이렇게 불릴 때가 있고요. 또 무능력한 자라고 지적받을 때도 있어요. 하지만 저희가 그런 이름을 가지고도 이 하나님께로 돌아설 때 그 이름들이 즉각적으로 지워진다는 것이죠. 그에 대한 비판이나 정죄함도 사라지게 되는 것이고요. 오직 한 이름, 이 그리스도 안에서 정말 존귀한 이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새 이름을 저희가 얻게 된다는 것이에요. 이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저희를 처음 부르셨을 때 바로 그 이름을 가지고 저희를 부르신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바로 하나님의 자녀라는 그 이름으로 저희를 정말 사망의 권세 아래서, 이 어둠의 권세 아래서 이 구원으로 저희를 불러주신 것이에요. 그 부르심에 저희가 믿음으로 응답했을 때 그 이름이 저희의 인생의 정의가 된 것이고요. 또한 저희의 인생의 가치, 그 가치에 대한 값이 된 것입니다.
때문에 성도님들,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정말 특히 어려운 시기를 이렇게 지나갈 때, 또 하나님보다 앞에 닥친 상황이 더욱 커 보일 때 이 본능적으로 뭐 불평이나 이 낙심하는 태도로 또 자기 자포자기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렇게 대처하지 마시고, 이 오늘 야베스의 이 믿음처럼 그 고통을 하나님께로 가져가는 그런 신실한 믿음을 보이시기 바래요. 이 기도로 나가는 것이죠. 이 주님 앞에 기도로 우리의 모든 것을 정말 진솔하게 내려놓는 그런 믿음을 보여야 한다는 것이에요. 이 기도는요, 이 모든 고난, 이 모든 고통을 정말 은혜로 바꿔주는 그 은혜의 통로가 되는 그런 능력이 있습니다. 이 오늘 야베스의 기도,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소서. 자, 이 기도가 뭐예요? 이 기도가 물질을 원하는 것이 아니죠. 주님, 정말 이 물질로 채워주시고 돈을 주시고 저를 부유하게 만들어주세요. 그러면 제 문제가 해결될 것입니다. 뭐 이렇게 기도한 게 아니었어요. 이 다른 말로 하자면 하나님께서 축복의 근원이시고 소망이시고 또 나의 삶에 임하시는 그런 권능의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주님의 권능이 제 삶을 통하여서 이 거룩한 영향력을 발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동행하시면서 정말 이 죄악의 악순환을 이기는 그런 강건한 믿음을 달라는 그런 간구의 이 호소였다는 것이에요. 즉 물질에 대한 호소가 아니라 이 하나님과의 친밀하고 그 밀접한 관계에 대한 그 간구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흔쾌히 그의 간구를 이렇게 들어주시고 또 응답해 주셨다는 것이죠. 성도님들, 전에도 말씀드렸죠. 이 저희의 삶에 이 문제와 이 문제의 그 해결점과 인생의 전환점은 소유에 저희가 무엇을 가졌는지, 저희가 어떤 능력을 가졌는지 거기에 달려 있는 것이 아니에요. 오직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부터, 이 가까워지는 그 친밀한 관계에서부터 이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주님과 친밀함을 이룰 때 우리의 문제는 더 이상 우리의 것이 아닌 거예요. 하나님의 문제로 전가가 되는 것이고요. 이 때문에 바로 그 시점부터 이 문제는 해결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성도님들, 늘 이 사실을 아셔서 정말 주님께 간구로 나갈 때에 단지 그 문제 자체만을 가지고 주님이 해결해 주세요, 또 형통한 복을 주세요, 이렇게 간구하기보다는 그보다 먼저 동행하시는 은혜, 늘 신령한 복과 열매로 체험을 받아서 주님의 뜻대로 인도함을 받겠다는 그 삶의 다짐, 그 관계성을 정말 무엇보다 힘써 간구하는 그런 지혜로운 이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정말 오늘 하루도 저희가 이 저와 성도님들이 정말 받은 말씀대로 이 세상을 대항하여서 또 이렇게 나가야 하는데요. 저희의 삶이 정말 자녀들과 또 저희를 바라보는 이 모든 사람들에게 이 복음을 보여주는 그런 살아있는 설교가 되기를 바라고요. 또 늘 끊임없이 이 하나님의 손길이 함께하는 그런 영향력 있는 이 믿음의 자녀들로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저희 다 같이 기도 드리시겠습니다.